당신의 삶에 우한은 없다. 스틸방수 전문기업 디자인루프입니다. 오늘은 여주시에 위치한 관공서 건물 옥상 스틸방수 시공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주시 관공서 건물 옥상은 기존 샌드위치 판넬 지붕으로 방수 처리되어 있었는데요. 부식된 지붕면과 함께 난간 내벽과 배수로를 통해 누수가 발생하여 스틸 강판으로 방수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뒤틀림이나 옹이가 적고 튼튼한 낙엽송으로 하지 작업을 시공하였고 스테인리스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서스 304로 배수로를 설치하였습니다. 일률적이고 촘촘한 간격으로 시공하여 견고하고 공기층을 형성하여 여름철 단열과 겨울철 보온 효과를 높여주는 특허 기술을 도입하였습니다. 디자인루프는 3D 설계 작업을 통해 공사 과정의 이해를 높이고 시공 전후 차이를 미리 체험하실 수 있도록 하여 고객님께 더욱 큰 신뢰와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설계를 토대로 공사가 진행되므로 기능적인 면과 함께 수려한 디자인까지 모든 것에 만족할 수 있는 완벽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가 한 방울도 스며들 수 없도록 스틸 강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디자인루프는 업계에서 유일하게 포스코 정품 0.6T의 가장 두껍고 강력한 자재를 사용합니다. 이는 견고함과 수명에 있어 기성품과 2배 가까운 차이가 있습니다. 지난 2009년 국내 최초로 옥상방수 특허 시스템을 등록한 디자인루프는 독보적인 기술력과 오랜 경험을 거듭하여 아무리 까다로운 옥상 구조라도 원천적으로 누수를 차단하고 오랜 세월에도 안심할 수 있는 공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같은 자재를 사용하더라도 이런 기술이 없다면 누수를 완벽하게 차단할 수 없습니다. 디자인루프는 AS가 없는 완벽한 시공을 최우선 목표로 하며 시공 후에도 디자인루프를 선택해 주신 고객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보장해 드립니다. 별도의 하청을 주지 않고 본사 시공팀으로만 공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사후 관리를 신속하게 처리해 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기업입니다. 디자인루프는 22년의 오랜 경력과 세계 부문의 특허 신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건설 면허 업체이며 공사 진행에 따른 견적, 행정, 설계, 생산, 시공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해 드릴 수 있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이에 스틸방수 부문의 까다로운 전국 관공서 공사 90% 이상을 시공 완료하였습니다.
스틸방수 대표기업 디자인루프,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